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xtian 에이에스엠알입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나는 돌아왔다. 네. I'm back. 오늘 우리는 영어 수, 영어수, 영어수 을 가, 가립니다. 네. 준비 되었, 되었네요. 시작하자. 가장 먼저 배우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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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이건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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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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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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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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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네. 모르카 쿠커널, 쿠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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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커설. 네, 네, 음, 모르겠어요. 오케이. 다음 말하는 방, 방법, 방법, 내 이름, <laughs> 내 이름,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크리스천. 내 이름, 이름은 크리스천. My name is Christian. My name is, 내 이름은, my name is, my name is, 내 이름은 크리스천. 내 이름은 xtian. 크리스천. 네. 내 이름이 아니라 <laughs> 이름을, 이름을 어, 말하십시오. 환, 환한다면, 환한다면 내 이름을 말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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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다음 이름, 다음 이름, 페코바, 페코바, 페코바라코, 페코, 페코바, 페코바라코, 아보차, 아보, 아보차. 영어, 영어로 우리는 말한다, 말한다, 말한다. I'm hungry. I'm hungry. I'm hungry. I'm hungry. I'm hungry. I'm hungry. 나에게 음식을 주세요. 날, 아, 나에게 음식을 주세요. 네. 나는 이것, 이것을, 나는 이것을 말이, 말, 말만 나는 이것을 많이 말한다. <laughs> 나는 이것을 멀리 많이 말하다. 말한다. 네. 음식 지금 제발. <laughs> 음식 지금 제발. 음식 지금 제발. Give me food now. <laughs> 네. 다음 만구는 넌 어느 나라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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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니? 넌 너너는 넌 어느 나라에서 왔니? 왔니? 영어로 Where are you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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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만 이틀 만에 이틀 이틀 만에 네 이틀 만에 답하기 위해 I am from 미국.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다 다하기 위해 미국 또는 한국. 이틀 만에 이틀 만에 <laughs> 네 이틀 만에 문에 이틀 만에 답하기 위해 미국. 네. 미국, 한국, 미국 또는 한국. 잘했어. 잘해, 잘했어. 잘했어. Good job.
네. 다음 문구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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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네, 감사합니다. 이것은 thank you. 미국을 애형, 애형, <laughs> 미국, 미국을 애, 애, 네, 미국을 애형, 애형하는 공의 사실, 사실을, 사실을 아는 거지, 거티, 거, 거시, 거티, 청, 청에, 청구합니다. 네. Thank you. 이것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Thank you. 네. 마지막. 네? 마지막? <laughs> 모르겠어요. 제, 채용성, 채용상을 봐주세, 봐, 봐, 봐주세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마음에 닮은, 닮은 안, 아래, 아래 주세요. 네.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everyone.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감사합니다. 뽀뽀.